자, 오늘은 엄마를 위해서 내가
무슨 날이야?
서프라이즈를 준비를 했어. 서프라이즈 선물.
네, 무슨 날이지? 무슨 날이지?
그냥 오늘 내가 정한 날이야. <laughs>
아니, <laughs> 미리 얘기를 해야지.
왜냐면 이걸 영상으로 좀 남겨놓고 싶어가지고.
다 씻은 다음에.
<laughs> 그래서 선물을 줄 건데 눈을 일단 감고 계세요. 그럼 제가 선물을 앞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을게요. 눈 감고 있어. 뜨면 안 돼. 뜨지 마봐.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뜨는 거야. 하나, 둘, 셋. 두 가지인데
뭐예요?
좀 특이하죠?
크리넥스.
크리넥스는 제가 이게 있잖아. 아직 만지지 말고 그냥 봐봐.
뭐야, 터져?
휴지를 내가 이게 만들었어.
이거를?
아직 만지지 말고 만지라고 하기 전까지. 이게 보통 휴지 같잖아. 또 이거를 내가 밖에 나갔을 때 몰래 그런 만드는 데가 있어. DIY 교실 이렇게 해가지고 클래스. 휴지를 만드는 클래스에서 만든 휴지야. 그래서 되게 특이하지?
종이를 어떻게 만들었어?
그거를 직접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그냥 종이가 아니야. 이게 그냥 휴지처럼 보이잖아. 그냥 종이가 아니야. 그래서 이거는 조금 있다가 한번 이제 그 어떤 느낌인지 향도 좀 다르거든?
대나무에서 추출한 그런 종이가 아니고?
약간 그런 건데 좀 특이하게 좀 아껴 써야 되는.
진짜?
진짜 특이한 티슈야. 피부에도 엄청 좀 되게 저자극으로 내가 직접 만든 거야. 그래서 이거는 진짜 얼굴 닦을 때만 써야 돼. 여기 오른쪽 엄마 기준에 오른쪽에 있는 제품부터 선물부터 한번 뜯어봐요.
핑크야. 이거 엄마 거란 말이야. <laughs> 이거 명품인데? <laughs> 입생로랑. 아, 아까워서 어떻게 써?
써, 막 써. 그게 첫 번째 선물이야.
사랑스러운 컬러다. 지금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지금. 그치? 어머!
찾던 색이야? 예쁘다.
오! 짱이야! 응! 엄마한테 잘 어울려.
귀여워. <laughs> 두 번째 선물이 좀 되게 특이하잖아.
평생 써야 되겠다, 엄마. 죽을 때까지.
느낌 한번 볼래? 일단 이게 한 장만, 한 두 장 정도만 꺼내서 이렇게 느낌을 봐봐. 이게 향도 한번 맡아보고 쭉 당겨봐.
하나.
아니, 하나만 더 당겨볼래? 더 힘줘서 당겨봐.
어머, 어떻게 찢어졌어?
이게
어? 이게 뭐야?
돈티슈라고 들어봤어?
아니? 엄마를 놀린 거구나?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아, 돈도 만들었어, 가짜로? 이거 법에 걸려?
<laughs> 야, 진짜 돈이야. 진짜 돈이야!
아까 종이 만들었다 그랬잖아.
진짜 돈이야. 페이크고 진짜 돈이야. 엄마 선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집 사야 되겠다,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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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를 속였네. 어머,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어? 아, 감동이야. 엄마가 뭐 해준 게 있다고.
응. 아니지. 뒷바라지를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퇴사 기념 엄마 선물이야. 목에 좀 걸어봐. <laughs> 돈 다발.
눈물을 참으니까 또 콧물이 나오네.
멋있다. 와, <laughs> 멋있다.
돈 머플러라고 아실랑가 물어갔네.
사진 찍어야 돼. 아, 잘 나오고 있어. <laughs> 엄마, 춤춰봐. 춤춰봐.
앉아서? 응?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까 눈물이 날 뻔했어.
별 큰 돈은 아니지만
눈물을 참으니 콧물이 났습니다. 돈 꾸게 되는데.
나중에는 <laughs> 더 많은 돈을 <laughs> 갖다 줄게.
<laughs> 고마워.
응.
사랑해.
엄마 거 사랑해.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나도 고마워.
많이 많이 사랑해.
응. 이거는 엄마가 진짜 필요한 걸로 사.
응.
알았지? 어디다 뭐 보태거나 이러지 말고
응.
온전히 엄마가 사고 싶은 거를 사. 알았지?
엄마 사고 싶은 거?
응. 알겠지?
알겠어.
응. 엄마를 위해서 써.
알겠어. 사랑해.
사랑해.
응.
<laughs>
재벌이 부럽지 않네.
엄마가 되게 좋아하니까 되게 좋네 이거. <laughs> 꺼낼 때 엄마 표정. 이거 뽑을 때 엄마 표정이 너무 웃겼어. 귀여웠어.
아니, 이거.
이벤트 성공적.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이거 물티슈를 어떻게 만들어 이거를. <laughs> 이 나무를 어떻게 만들어.
근데 엄마 너무 바보 같다. 그치?
아니야. 그런 게 있나 보다 했겠지.
아니, 엄마 되게
귀여워.
머리 좋고 똑똑한 사람인데.
아니요. 아니 그럴 수 있지. 이런 게 요즘에 좀 이런 트렌드인가 보다 이럴 수 있지. 자, 이렇게 해서 엄마의 선물 이벤트는 성공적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행복합니다.
<laughs> 모두 효도하세요.
<laughs> 네.
<laughs> 돈을 이렇게 좋아하십니다, 부모님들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